최근 PSG 구단에서 공개한 영상이 전 세계 축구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강인과 네이마르가 웃으며 장난치는 모습 때문이었는데요. 영상 속에서는 두 선수가 해맑게 웃으며 훈련하는 모습이 포착된 것이죠. 이날 실전이라고 봐도 무방할 강도의 훈련이 엔리케 감독이 지켜보는 가운데 펼쳐졌지만 그 중에서도 이강인과 네이마르의 훈련 모습은 특히 눈에 띄었습니다. 이강인의 섬세한 볼터치와 드리블 능력은 파리 선수들 사이에서도 밝게 빛났습니다. 그리고 훈련 중 네이마르는 이강인에게 먼저 다가가 어깨를 부딪히며 장난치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네이마르가 활짝 웃는 모습에 축구팬들은 훈련 중 네이마르가 저렇게 즐거워하는 모습은 처음 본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에 축구 전문가들은 이강인의 PSG 입단이 네이마르를 포함한 팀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 있는 것 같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 이후로 지난 시즌 파리 구단은 네이마르와 음바페의 불화설로 인해 한 차례 공중분해 위기가 있었을 정도로 힘든 시기가 있었지만 네이마르가 즐거워하는 모습에 팬들은 안심했다는 반응인데요. 이강인의 PSG 입단에 따른 프랑스 현지 소식들 발빠른 뉴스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축구의 신이라 불리는 리오넬 메시가 떠난 이후 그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이강인을 영입했습니다. 그리고 이강인은 놀라울 만큼 빠른 속도로 팀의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최근에 선수들끼리 훈련 중 친목 도모를 위해 찍은 사진을 보면 이강인은 선수들 중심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는 이강인의 친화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잘 보여주는 사진인데요. 그리고 PSG 온라인 스토어 메인 페이지에서는 오직 한 명의 선수만을 모델로 쓰고 있는데 그 주인공이 바로 이강인입니다. 기존에는 음바페와 네이마르가 메인 페이지를 장식했지만 지금은 이강인이 단독 모델로 등장했습니다. 이는 구단이 이강인에게 얼마나 높은 기대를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인데요. 이렇듯 파리의 선수들과 구단 관계자들이 이강인에게 보이는 존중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이강인의 뛰어난 실력 때문입니다. 그리고 파리 선수들 중에서 이강인의 실력을 가장 인정하는 선수는 바로 네이마르입니다. 그는 최고의 드리블러라고 알려져 있으며 다양한 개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는 브라질 출신 선수답게 창의적인 발재간으로 상대를 속여 돌파하는 것이 특기입니다. 이러한 네이마르가 어릴 적 브라질 길거리에서 축구를 하던 시절에 착안하며 만든 5인 풋살 대회만 봐도 그가 얼마나 개인기를 중요시하는지 잘 알 수 있는데요. 이 풋살 대회의 특징은 골을 넣을 때마다 상대팀 선수가 한 명씩 줄어들어 박진감 넘칩니다. 또한 골키퍼가 없어 단 한 명의 선수로도 역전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다이나믹한 경기가 펼쳐집니다. 네이마르는 이런 경기 스타일을 아름다운 축구라고 칭할 정도로 개인 기술을 중시하는 선수인데요. 그리고 이강인은 아시아뿐 아니라 유럽에서도 보기 드문 뛰어난 테크니션 유형의 선수이며 라크로케타나 마르세유턴 같은 고난이도 기술을 구사하며 상대팀의 압박에도 볼을 뺏기지 않고 탈압박이나 볼키핑 능력이 뛰어납니다. 심지어 이강인은 어린 시절 바르셀로나 선수들까지 개인기로 농락하며 스페인에서도 특급 유망주로 주목받았던 선수입니다. 따라서 이렇듯 개인기가 뛰어난 이강인을 네이마르는 오래전부터 눈여겨볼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는 이강인이 파리에 입단하기 전부터 브라질 대표팀으로서 한국과 경기를 치른 후 이강인과 유니폼을 교환하며 한 차례 인연을 맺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PSG 구단에서 진행한 훈련에서 이강인의 세밀한 볼 컨트롤과 뛰어난 기술은 파리 선수들 중에서도 단연 돋보일 수밖에 없었고 네이마르마저 이강인의 개인기에 감탄하며 먼저 다가가자 파리 선수들 모두 이강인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이강인은 언어의 장벽도 없었는데요. 파리 선수단 23명 중 프랑스인 6명을 제외하면 감독 포함 전원이 스페인어와 포르투갈어를 사용하기에 소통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훈련을 유심히 지켜보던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이 볼을 잡을 때마다 손뼉을 치며 이강인을 향한 강한 기대감을 나타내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엔리케 감독은 공식 인터뷰를 통해 그가 추구하는 축구에 관해 이야기하면서 공격적인 축구를 예고했는데요. 그동안 내가 지휘했던 팀의 경기를 봤다면 내가 뭘 추구하는지 알 것이다. 나는 분명히 공격적인 감독이다. 나와 코치진은 경기 시작 1분부터 주저하지 않고 공격하는 팀을 원한다. 우리는 팬들 스스로 즐기고 선수들이 즐기는 것을 원한다. 결과는 예측하기 힘들지만 우리가 해낼 수 있다고 확신한다. 라고 말하며 자신감 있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는 덧붙여 PSG의 선수들은 모두 훌륭하며 새로 계약한 선수들은 모두 스타 플레이어다. 라고 말하며 이강인을 포함한 신입생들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요. 특히 엔리케 감독은 패스 중심의 공격 축구를 구사하는 감독인 만큼 그의 지휘 아래에서 이강인의 활약은 더욱 빛날 것이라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에 PSG 팬들은 이강인의 입단을 격하게 반기고 있는데요. 그들은 SNS를 통해 이강인 정말 입단한 지 일주일 된 선수 맞아? 아직 적응 기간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팀원들과 함께 있는 모습이 자연스럽다. 네이마르도 그렇고 이강인도 그렇고 그들은 축구할 때 정말 행복해 보인다. 이강인이 앞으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된다. 마요르카 시절 그의 경기들을 봤는데 이강인은 정말 놀라운 선수다. 나는 이강인이 이번 여름 최고의 영입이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의 재능을 최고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 그의 공격적인 전술에서 이강인과 네이마르의 조합은 정말 기대된다. 어떤 전술을 쓰든 이강인은 PSG의 공격을 더욱 강화시키는 것은 분명하다. 등의 글을 남기며 이강인 영입에 대한 환영과 그의 활약을 기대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팬들의 말처럼 이강인은 입단 일주일 만에 빠르게 적응하며 선수들의 중심에 자리 잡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리케 감독과 함께 이강인 등 훌륭한 선수들을 영입한 파리 생제르맹의 목표는 챔피언스리그 우승입니다. 그들의 목표가 이루어지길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진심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